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CN2 조동현입니다. 날 때부터 인터넷과 함께해온 지금의 중고등학생들, 그들에게 인터넷 커뮤니티는 친숙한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곳을 뽑으라면 많은 학생들이 디시인사이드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디시인사이드란 무엇일까요? 이정현 기자가 생방송 스탠딩 보도로 전해드립니다.
디시인사이드. 고등학생부터 삼십 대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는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디시인사이드는 대한민국의 익명 인터넷 커뮤니티입니다. 이 평균 칠십만 개의 글과 이백만 개의 댓글이 달리는 곳입니다. 무려 단 하루 만에 말이죠. 즉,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대 규모의 인터넷 커뮤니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십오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존재하며 많은 인터넷 유행어와 여론을 형성하는 등 대한민국의 인터넷 문화를 이끄는 주역입니다. 예, 물론 항상 옳은 방향으로만 이끄는 것은 아닙니다. 디시인사이드의 가장 큰 특징인 익명성은 이용자들 간의 거침없는 발언들이 오가게 합니다. 가장 날 것에 가장 원초적인 디시인사이드는 그렇게 국내 최대이면서도 가장 어두운 곳에 자리 잡은 사이트가 되었습니다. 한편 디시인사이드는 각각의 다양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도록 갤러리라는 게시판 시스템을 두고 있습니다. 야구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곳은 국내 야구 갤러리, 만화에 대한 내용을 다루는 곳은 만화 갤러리, 이와 같은 식입니다. 이 갤러리와 갤러리마다 분위기와 운영 또한 천차만별의 모습을 보입니다. 이 규모와 운영 방식에 따라서 갤러리, 마이너 갤러리, 그리고 미니 갤러리도 분류하는데 그 중에는 저희 대전 대신고등학교 학생들이 사용하는 대전대신고 마이너 갤러리도 존재합니다. 저희 DCN 이 팀은 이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주목해보았습니다. 다음 기사를 통해서 이어서 보도드립니다. DCN 이 이정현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사용하여 소통을 하는 대신, 대전 대신고 학생들. 그러나 이러한 인터넷 커뮤니티의 익명성을 악용한 학생 간의 갈등도 존재합니다. 박지민 기자입니다.
열받으면 자퇴해라. 유분수를 알아라. 이 폭언들은 전부 디시인사이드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에서 오가는 글들입니다. 대전대신고 마이너 갤러리는 익명 인터넷 커뮤니티인 디시인사이드의 게시판 중 하나입니다. 대신고는 대전시의 다른 학교들과는 달리 학교 전용 디시인사이드가 활발하게 운영되며 학생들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하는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보입니다. 실제로 학교 생활과 입시 정보에 대한 글들이 공유되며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정보라든지 그런 거 얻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썼고, 뭐 동아리 모집 기간 그런 거 할 때도 이제 굉장히 유용하게 썼던 그런.
그러나 문제점 또한 존재합니다. 익명성을 악용한 허위정보 공유, 무분별한 비방 등이 갤러리를 이용한 학생들 간에 빈번하게 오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제일 먼저 회장에 대한 개인적인 역량 평가라든지 또 정말 아무도 모르는 사실까지, 그리고 사실이 아닌 내용까지 갖다가 동아리를 평가하는 모습.
특히 동아리 모집 기간, 전교회장 선거 기간이 되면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뭐 개인적인 마찰이라든지 아니면 과거 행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선거와 무관하게 본인들이 했던 그 활동에 관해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무분별하게 퍼뜨리는 것이 이제 가장 큰.
이렇게 피해 상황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만의 독특한 성질에 있습니다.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는 여타 갤러리와는 달리 대신고라는 좁은 범위의 사람들만이 사용하며 현실의 연장선이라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로 인해 언급되는 인물을 특정하기도 쉽고 그만큼 언급된 인물 또한 자신을 언급한다는 것을 알기도 쉬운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합니다.
저는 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어, 이렇게 욕을 먹는 상황이 벌어지더라고요. 그걸로 인해 상처도 많이 받고 해서 아직까지도 많이 기억에 남는 상황입니다.
각종 선동과 혐오로 얼룩진 이러한 상황이 지속되며 학생들 사이의 신뢰가 저하되고 교내 소통과 표현의 자유가 위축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학생 개개인의 명예를 훼손시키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활동 자체의 의미를 퇴색시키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노력도 존재합니다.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는 재학생들로 구성된 여러 명의 관리자들을 두어 규칙을 위반한 글들을 삭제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시인사이드 자체에서도 청소년 보호 정책을 두어 청소년 유해 키워드 지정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시스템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에 몇 차례의 규제 및 권고 조치를 내린 사실 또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적 차단만으로는 대신고 마이너 갤러리, 더 나아가 디시인사이드 자체의 흐름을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지금 뭐 언급하는 사람을 뭐 초성으로 만-, 뭐 언급하기 뭐 그런 규칙을 정했다고 했는데 다수의 뒤에 숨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악성 댓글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요. 예, 그다음 혐오 발언 같은 것들도 어, 여과 없이 나타나고.
결국 인터넷 커뮤니티 이용자의 인식이 변화하지 않으면 깨끗한 인터넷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공허한 선언에 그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인터넷 커뮤니티와 익명성은 청소년에게 혐오와 조롱 문화를 학습시키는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사회와 청소년의 인터넷 커뮤니티와 익명성에 대한 고찰이 필요합니다. DCN2 박지민입니다.
하루빨리 학생들의 건강한 온라인상 소통이 활성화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